강조합니다. 바로 실행에 옮기셔야 됩니다. 반드시 후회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고수와 하수의 차이입니다. 이미 버스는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모아타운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사구칠팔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번에 상담받아서 덕분에 일시적 비과세 잘 받아 이사 마무리하고 대출 갚고 일억 넘게 남았습니다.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서울에 투자하고 싶은데 다시 상담받기 전에 와이프도 대략적인 계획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 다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백 퍼센트 대표님 신뢰합니다. 무조건 따르겠습니다. 하이킥이라고 보내주셨네요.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지역 투자에 있어 두 가지 투자 방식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 구독자님은 정비사업이 추진될 만한 소형주택 투자하는 전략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를 뒤에 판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고, 반드시 다시 대면 상담 받으셔서 물건 추천 및 전략 계획 수정하시고 차선책까지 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강조합니다. 바로 실행에 옮기셔야 됩니다. 상담받고 그냥 흐지부지 하신 분들 너무 많으신데 반드시 후회합니다. 반드시 후회하지 않으려면 실행에 옮기셔야 된다. 자, 하수와 고수의 차이는 실행에 있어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작년 하반기에서부터 올해 연초 때까지요, 강남 지역 일대 다세대 주택 추천을 굉장히 많이 드렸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강북 지역 일대 추천을 많이 드렸던 반면에 저는 강남 지역 일대 추천을 정말 많이 드렸었는데 기억 어, 나시겠죠? 제가 예전 영상에 항상 강남 지역 소액 투자 어, 다세대 주택 추천을 굉장히 많이 드렸었고, 거기에 따라 대면 상담 받으신 분들 전부 다 물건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듣고 흘리신 분들도 계시고 그냥 상담받고 흐지부지 그냥 되신 분들도 계시고, 이와 반해 집중적으로 바로 실행에 옮기셨던 분들도 계셨습니다. 제가 추천드렸던 강남 지역 일대에서 몇 군데가 가로주택정비구역 구역 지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연락 오신 분들이 계셨는데 얼마 전에도 반포 일동에서 어, 가로주택정비구역 구역 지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또 연락이 오셨고요. 자, 따라서 그분들은 그 당시에 투자 금액이 팔천만 원 들어갔습니다. 팔천만 원. 어, 그리고 연초에는 한 일억 초반 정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강남 일대 아파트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엄청 높아졌죠. 이제 멀지 않아 조합 설립이 날 겁니다. 지금 동의서 얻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고수와 하수의 차이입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그 당시에 또 가로주택정비구역의 구역 지정이 난 곳들 어, 매수하셨던 분들은 가자마자 바로 어, 계약하셨습니다. 이게 고수와 하수의 차이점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하수는 엄청나게 고민이 많고요. 엄청나게 공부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 끊임없이 알아봐요. 본인도 모르니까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알아봐야 되겠죠, 당연히. 그런데 정답이 있습니까? 정답이 없어요. 부동산에 어떻게 정답이 있습니까? 정답이 없습니다. 이와 반해 고수는 촉이라는 게 있죠. 아, 여기 될 만한 곳이다. 그럼 바로 실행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리고 제가 또 그렇게 추천을 또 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 가지 자료에 의해서. 어, 그리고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당연히 그렇게 실행에 옮기셨죠. 그래서 그분들 지금 거의 모아타운에 지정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 거죠. 아마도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아마 추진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강남 지역 일대도 그분들은 소액 자금으로 강남 일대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일 년 전에 상담받으셨던 분이 다시 연락이 옵니다. 거기 됐다면서요? 어, 그쪽 지역 물건 또 없으십니까? 추천할 만한 곳 없습니까? 어, 이미 버스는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거기 일대 지금 투자하려면 투자 금액이 얼마 들어가는지 아십니까? 아, 따라서 반드시 소액 자본으로 매수에 임하셔야지만 수익률이 극대화될 수 있다. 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이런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차선책까지 마련을 해야 된다는 얘기고, 가장 중요한 건 실행에 옮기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실행에. 그래서 그 이유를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 자세히 풀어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도 반드시 실행에 옮기십시오. 우선 이 서울 투자에 있어서 두 가지 방식이 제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방식은 당연히 아파트 매수하는 방식이겠죠. 지금 아파트 가격이 조금 하락된 금액이기 때문에 급매물을 좀 매수하는 전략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급매물 매수하는 데 있어서 사실 우리는 실거주자가 아니라 투자자 입장이다 보니까 어 사실 거주할 목적이 아니시죠. 이 조정대상 지역 일대 비과세를 받으려면 거주를 해야 되는데 거주를 하지 않더라도 이제는 상생 임대인이라는 혜택이 올해까지는, 올해까지는 이 혜택이 지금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상생 임대인 혜택의 비과세 목적도 우리가 염두하면서 접근을 하시는 게 좋겠죠. 다만 아직까지 이 아파트에 있어서는 지금 전세 금액이 좀 약세다 보니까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단점이 좀 존재하긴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식에서는 당연히 아파트와 반비례되는 소형주택 방식이 있을 겁니다. 이 소형주택에 있어서도 다세대 주택을 매수하는 전략으로 우리는 보셔야 된다. 이 다세대는 어, 일명 빌라를 뜻하기도 하죠. 그래서 다세대 주택을 우리는 취득을 하셔야 되고, 다세대 주택 취득하는 데 있어서는 아파트와 달리 투자 금액이 작게 들어가야 되는 장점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독자님이 지금 서울 지역 일대 투자를 원하시는데 투자하는 방식이 두 가지 방식인데 지금 일억대 자금밖에 없기 때문에 일 번으로 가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무리 급매, 가격이 하락된 금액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전세 금액이 약세다 보니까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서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억대는 아예 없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의 자본에 맞게끔 들어가려면 이 번 주택 매수를 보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번 주택에 있어서 우리한테 장점이 없는 거냐? 일 번처럼 장점이 왜 없습니까? 일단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세제 정상화가 앞으로 발표가 될 겁니다. 지금 국토부에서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심의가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구월 말에, 올해 말 정도에 지금 정책 연구 용역에 착수한다라고 합니다. 삼 개월 동안. 그리고 십이월 달에 세제 정상화에 따른 주택임대사업자 정상화 발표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 구독자님이 주택이 한 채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를 취득하는 순간 어, 종부세, 그 양도세에 대한 부분이 있지만 소형주택 이 번 주택으로 들어가면 종부세 합산배제뿐만 아니라 양도세 중과배제까지도 향후 나중에 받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 일대에 취득을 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신 분들은 종부세 합산배제, 양도세 중과배제 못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세제 혜택이 없지만 이거는 종합부동산세법 시행령과 소득세법 시행령을 개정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 개정을 한다라고 한다면 향후 종합부동산세 그리고 양도세, 중과배제 이런 거 전부 다 받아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문제에 따른 주택임대사업자 용역에 착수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향후 이 주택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종부세에 대한 부담 하나도 없고 그리고 양도세에 대한 부담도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취득하는 데 있어서는 이 취득세가 중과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문제가 크죠.
지금 모든 투자 수요층들이 서울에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는 취득세 중과 때문에 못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는 주택임대사업자가 소형주택에서는 아직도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하는 순간 취득세 중과 세제 혜택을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신축 다세대 주택으로 취득할 때만 이 세제 감면 혜택이 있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우리는 노후된 주택이 아니라 신축된 다세대 주택을 취득해야지만 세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부담이 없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취득세 중과 굉장히 큽니다. 팔 점 사 퍼센트의 취등록세를 내야 되는데 어마무시하죠. 그러니까 들어갈 때부터 마이너스가 나기보다는 차라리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해서 팔십오 퍼센트의 취득세 감면 혜택을 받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자, 그리고 서울시와 국토부에서 지금 서울 지역 일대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정비사업을 엄청나게 추진하겠다라고 하면서 발표하면서 지금 추진이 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지금 서울 지역 일대 신속통합기획 방식인 신통기획 방식이 있고요. 또 역세권 시프트 사업도 있죠. 또 이뿐만 아니라 지금 공공주도 복합사업이 지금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민간으로 진행하겠다라고 얼마 전에 또 발표를 해서 민간주도 복합사업에 대한 역세권 개발이 또 있을 수 있고요. 또 모아타운에 대한 정비사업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 모아주택, 모아타운. 자, 그렇다면 지금 뭐 신통기획이나 역세권 사업 이런 사업들도 충분히 좋은 사업이지만 우리는 세제 혜택을 받기 위해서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신축 다세대를 구입해야 되는 목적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신통기획이나 뭐 역세권 사업 이런 지역 일대로 우리가 만약에 접근을 한다면 현금 청산에 대한 위험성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올해 일월 이십팔일부터 이후부터 취득하는 신축주택은 쪼개기로 봐서 현금 청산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따라서 신통기획이나 뭐 역세권 같은 이런 사업보다는 우리는 모아타운에 대한 정비사업 추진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이 모아타운은 현금 청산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유연한 정비사업입니다. 조합 설립 인가가 나기 전까지만 소유권 이전이 되면 현금 청산 없이 입주권이 나오는 어, 정비사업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아타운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모아타운. 자, 앞전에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이제 모든 서울 지역 일대 공공택지, 뭐 공공뿐만 아니라 뭐 택지를 조성할 만한 곳이 아예 없죠. 마지막으로 조성된 곳이 마곡지구죠. 그 이후에 조성할 만한 곳이 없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심각해진 겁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소형주택을 우리는 아파트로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모든 사람들의 목적은 아파트를 취득하는 목적이죠. 아파트를. 그런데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서 우리는 지금 접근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소형주택으로 우리는 접근을 하되 지금 서울에서는 택지를 조성할 만한 곳이 없다 보니 결국에는 아파트가 만들어지려면 이 이 번 주택이 일 번 주택으로 돼야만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이 서울시와 국토부에서 진행하는 정비사업을 눈여겨봐야 된다. 그런데 우리는 신축 다세대를 봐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아타운으로 봐야 된다. 현금 청산이 되지 않으려면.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어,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재개발 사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신통기획이나 기존에 있는 민간 재개발 사업들. 이런 사업들은 사실 웬만한 노후된 곳들은 전부 다 지정이 되어 있는 곳들인데 추진 동력을 잃고 있습니다. 민간 사업이다 보니까. 그런데 그렇게 노후된 곳들, 접도율이 굉장히 낮고 호수 밀도가 빽빽하고 과소필지가 많고 이런 곳들, 이런 곳들은 사실 웬만한 재개발로 다 지정이 되어 있는 곳들이기 때문에 거기서 따로 속도를 내줘야 되는 부분이고, 그런데 서울시와 국토부는 지금 이 공급 부족 현상을 빠르게 해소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진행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 이게 빠르게 진행하려면 결국에는 노후된 주택만 봐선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노후된 주택과 신축된 주택이 혼재되어 있는 곳들을 찾는 걸 모아주택, 모아타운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노후도의 오십 퍼센트, 삼십 년 차 된 노후도의 오십 퍼센트 이상만 충족이 되면 모아타운 지정될 수 있다. 이런 곳들은 가로주택정비구역 안에서 지정이 될 만한 곳들이기 때문에 앞선에 제가 말씀드렸던 강남지역 일대도 모아타운이 당연히 가능하죠. 접도율이 낮고 그리고 호수 밀도가 빽빽한 곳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모아타운은 신축과 구축이 혼재되어 있는 곳에서 나오는 게 모아타운이다. 그리고 가로주택이 잘 정비되어 있는 곳에서 나오는 게 모아타운이기 때문에 그런 곳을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앞전에 설명드린 그런 강남 지역 일대도 가로주택이 잘 정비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추진됐던 재개발 방식에서는 당연히 추진되기가 어려웠었던 거죠. 기반시설이 열악한 게 아니기 때문에. 기반시설은 전부 다 잘 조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건물만 낡아졌기 때문에 개별대로 그냥 다세대 주택 신축으로 계속적으로 정비사업이 이루어졌었던 건데 이제는 모아타운으로 진행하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도 다 정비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 실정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일 년에 이십 개소씩 지정을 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십 개소씩. 그래서 지금 현재 일 차에서부터 이 차까지 지정이 됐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시월 달에 또다시 모아타운, 어, 지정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거 오 년 동안 백 개소를 지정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백 개소면 엄청난 지역 아닙니까, 사실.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어떻게 된 겁니까? 확률적으로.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졌다. 재개발보다. 일반 민간 재개발보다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다. 자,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우리 구독자님은 지금 이런 주택 정비사업으로 봐야지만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소액자본 투자금이 적게 들어간 부분으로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님 자본으로는 아파트 투자를 아예 못합니다. 그죠? 따라서 소형주택에서 아파트로 바뀌는 추세가 지금 서울에서 진행되고 있는 어, 진행 사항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정비사업이 될 만한 그런 다세대 주택으로 보셔야만 유리하다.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해야지만 세제적인 부분에서 우리는 그런 여러 가지 경감 혜택들을 다 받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건 다시 대면 상담 나중에 다시 받으시겠지만 반드시 반드시 실행에 옮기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면목동에서만 제가 정비사업 지금 지정되는 곳들 계약서 전부 다 오픈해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얼마 전에 또 화곡동도 추천 엄청 많이 드렸는데 거기서도 지금 전부 다 지금 지정이 됐죠. 강남 지역 일대도 추천해서 지정이 됐고요. 그러니까 수많은 지역 일대에서 지정이 지금 거의 다 많이 됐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영상에서 송출한 건 면목동만 지금 제가 말씀을 해드렸는데 그 지역 일대에서만 정비사업 추진이 엄청나게 많이 됐던 계약서를 보여드렸죠. 못 보신 분들 검색하셔서 다시 한번 보십시오. 계약서 첨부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도 무조건 안 된다, 이게 아닙니다. 되는 겁니다. 지금 진행상 서울시에서 국토부가 엄청나게 진행하는 건 이런 정비사업 아닙니까? 그럼 우리는 이런 정비사업에 투자금 적게 소액자본으로 반드시 들어가야지만 성공할 수 있다. 지금 시장이 좋지 않고 시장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아, 나중에 들어가야지 지금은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지금 자산격차를 좁힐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미 마음이 떠났고 그런 분들은 다시 접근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가 니즈가 강하게 있을 때 반드시 접근을 하셔야 되고 지금도 이렇게 투자에 임하시는 분들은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들만 투자를 안 하는 것 뿐입니다. 반드시 투자에 임하셔야 됩니다.